명지 아파트 33평 욕실 두고 DRF 변기 하수배관 체결부위 전체 누수 보수하였습니다. 입구 쪽에는 첫장 뜯고 작업하였습니다. 여기 안쪽부터 하나, 둘, 세 개 변기 오수배관 수리하였습니다. 체결 하수배 체결부위 하나, 여기 세고 소재구 하나 교체, 여기 세고, 그리고 여기 소재구 하나 교체, 여기 안쪽 세고 체결부위 전체 누수 보수하였습니다. 많은 물레 테스트 했는데 이제 누수 없습니다. 물 새지 않습니다. 이제 안방 쪽에 보시겠습니다. 예. 안방 쪽에, 예, 여기는 천장 제품에, 예, 천장 제품에, 예, 손상 심해서 천장 다 뜯었습니다.
아니, 안방 좀 천장은.
여기에 몰딩 치고 갔고요. 내일 돔 올릴 겁니다. 하수배관 소재구 여기 한고 교체, 이게 세구 체결부위 수리, 이쪽에 세고 수리, 변기 오수배관 한고 체결부위 수리, 네, 여기에 체결부위 세고, 그리고 여기에 세고, 여기 나머지 세고, 예, 소재구 한고 교체, 이렇게 체결부위 전체 누수 보수하였습니다. 이제 물 새는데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체결부위 수리하였습니다. 욕실 두고, 예, 수리가 잘 되었습니다.